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크리에이터 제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검은사막 모바일 씨비티가 오늘 시작이 됐어요. 그쵸? 저도 참여하다가 어, 참 불미스럽게 하차를 했는데, 자, 제가 모바일 게임을 워낙 많이 다뤄본지라 지금 웬만한 것들은 다 다뤄봤어요. 물론 초반 좀 올리다가 더 이상 씨비티에 참여를 하지 못하게 됐지만 이미 제가 볼 정보는 다 봤다는 거죠. 제가 뭐 한두 번 뭐 모바일 게임을 하는 게 아니고 엠엠오알피지를 거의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검은 사막을 제가 진행을 했습니다. 진행을 쭉 하면서 진짜 굉장히 오랜 시간 기다리면서 진행을 하면서 상점 내용, 그리고 캐릭터, 그리고 스킬 올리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을 다 봤는데 쭉쭉 제가 방송을 진행을 했어요.
아마 직장인들은 굉장히 그 다음에 지금 악세
진행할 때 보니까 자, 이 검은사막 씨비티에서 제가 이제 또 커스터마이징이 또 많이 유명했잖아요.
쪽으로.
근데 솔직히 첫 번째 제가 칭찬할 점, 커스터마이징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.
자, 이제 자동 전투가 열렸습니다.
어, 아마 보시면 이게 컴퓨터 게임인지 아닌지 구분이 안 갈 정도의 커지, 커, 어, 커스터마이징이 돼 있고, 아, 진짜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돼 있어요.
어, 여러분들 뭐 직장인들이 원하시는 자, 지금 봤을 때 굉장히 잘 돼 있다. 생성 완료. 자, 캐릭터 이름.
여러분들이 직접 나중에 정식 버전에서 꼭 한번 해봤으면 좋겠고요.
캐릭터 이름은,
그 다음에 첫 번째가 제가 커스터마이징, 두 번째가 그래픽입니다.
아, 이거 왜 환영키가 안 먹히냐?
그래픽 좋아요. 네, 세 번째가 타격감입니다.
야, 이거 한글 안 써져?
제가 칭찬하는 세 가지, 타격감, 그래픽, 커스터마이징입니다.
이 에스밖에 안 돼? 이
그래서 아, 굉장히 디테일적으로 돼 있지만 상점 같은 경우도 제가 봤을 때 지금 유료 펄과 어, 게임 내에서 나눌 수 있는 어, 게임에서 얻을 수 있는 블랙 펄과 흰색 펄로 이렇게 나눠지는 것 같고, 지금 펄 상점도 공개가 됐어요. 그래서 봤는데 타격감은 좋지만 시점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. 실질적으로 시점이 별로가 안 좋고, 어, 제가 봤을 때는 또 이 자동 게임인데 굉장히 제가 자동으로 직접 플레이를 해봤는데 자동 플레이를 할 때 굉장히 내가 이 게임을 하는 거지 관람용 게임이라고 요즘 굉장히 말을, 하-, 말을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야, 이게 무슨 관람용 게임이지 내가 직접 게임하는 느낌이 단 일도 안 들어요.
터졌다고 공지 올라갈 수도 있어.
그냥 자동 게임입니다. 뭐 직장인들한테 뭐 희소식일 수도 있는데 뭐 제가 봤을 때는 그냥, 어, 그냥 검은 사막만의 특징?
살짝만 했는데도 지금 구르기 스킬 보이죠?
그거 모바일만의 특징을 좀 찾을 수가 없었어요.
그 다음에 공중 공격,
뭐 그래픽이 훌륭하고 타격감이 좋고 커스터마이징 좋지만 그냥 다른 약간 뭐 다른 게임들과 별 다를 게 없다.
어,
검은 사막만의 특징이 없어요.
구르기까지.
그래서 씨비티가 지금 진행 중인데 아마 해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각 방송들도 지금 보고 왔습니다.
자, 뭐 일단 타격감은 굉장히 좋아요. 실제로 지금 플레이 해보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, 어, 타격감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
제가 지금 방송을 못하기 때문에 보고 왔는데 캐릭터들의 밸런스도 막 딱히 그렇게 있는 것 같지 않고 뭐 다섯 칼, 다섯 캐릭 다 비등비등하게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캐릭터도 뭐 본인이 직접 설정을 해서 할 수가 있는데 이 자동 사냥의 호불호가 굉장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물론 뭐 자동 사냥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너무 자동화야. 본인들이 자동화를 안 시킨다고 얘기했지만 굉장히 자동화고, 제가 수동 게임들 하고 있다 보니까 너무 자동화지 않나.
지금 세 번, 일곱 마리 잡았죠? 스킬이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
그리고 뭐 너무 검은 사막만의 특징이 없어.
계속 잡아야 되는 거야?
그냥 다른 게임 하는 거나 별 다른 점이 없어요. 네, 현질력은 좀 낮췄다고 하는데 펄 상점 말고 유료 상점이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. 유료 상점이 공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유료 상점이 공개가 될 때 현질력인지 적은지 아닌지 어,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
일단 두죠.
각 게임이라고 말하려면 물론 뭐 대중매체 홍보도 좋지만 그 안에 있는 컨텐츠가 알차야지 뭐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지금 현재까지는 자동이 안 보이고 있습니다. 언제까지 잡아야 되는 거야, 믹스는? 전투 취소가 안 돼.
네, 여러분들도 지금 CBT 참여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시고 과연 검은 사막이 각 게임인가, 뭐 지금 벌써 뭐 그냥 양산형 게임 같다, 뭐 다른 게임이랑 다른 게 하나도 없다, 그냥 그래픽만 좋은 검은 사막이다, 뭐 이런 평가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 뭐 평가는 여러분들 몫입니다.
언제까지 잡아야 되는 거야? 됐다. 그렇게 막 지금 최고화질로 올렸는데 그렇게 쩌는 것 같지 않아요. 제가 맨날 믹스나 브이스택 이런 걸로 플레이하다 보니까 그렇게 좋다는 생각은 솔직히 안 들어요.
어, 제가 일단 칭찬한 건 세 가지고, 어, 그 다음에 제가 단점으로 뽑은 건 그래픽, 아, 그래픽이 아니라 시점, 그리고 자동사냥.
좋은 건가?
뭐 내가 게임하는 느낌이 안 들어. 테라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내가 게임한다는 느낌이 진짜 하나도 안 들고, 그냥 뭐 전부 다 컨텐츠를 진행하지 않았지만 그냥 대충 이런 게임 너무 많이 해봤기 때문에 제가 뭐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
자, 이제 자동 전투가 열렸습니다. 뭐 여러분들 뭐 직장인들이 원하시는 자동 전투죠.
그래서 검은사막 CBT 이후에 정식 출시가 될 건데 너무 게임을 기대하면 그만큼 실망, 실, 실망이 큰 법이다 라는 말도 있어요.
요게 자동 전투예요. 지금 뭐 자동 전투 들어가시는 거 보이고 일단 타격감은 합격점을 주고 싶어요. 저 개인적으로.
그러니까 여러분들도 CBT 재밌게 즐기시고 정식 버전에서 검은사막 모바일 또 준비하고 계신 분도 있을 텐데 어, 재밌게 플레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지금 현재는 렉이 하나도 없습니다. 어. 그리고 뭐 그래픽도 그렇게 딸리는 것 같진 않고 지금 봤을 때 막 대규모 째댕, 떼쟁이나
자, 이상 크리에이터 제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